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들을 위해 싸우지.
적을
우리에게 손!
라인이 비싼 이유가 있어.
대장님 형 지금 탑바루스 밴 룰 장난 아니던데 야스오랑 바루스랑 누가 유리한가요?
야스오 바루스 그냥 당연히 야스오가 유리하긴 해요. 근데 초반에 주도권 1렙 2렙 바루스의 전술에 당한다. 그러면 힘들 수 있어. 지금 그냥 바루스가 지금 저렇게 1pick으로 그냥 나갈 정도로 좋다던데? 좋은 것 같긴 해, 바루스. 근데 나는 이제 야스오 유저다 보니까 막 진짜 천에 천 0tier OP 캐릭이다. 그렇게는 안 느껴지긴 해.
진실을 마주해라. 현실에 살고 미래를 보아라. 검을 휘두를 때마다 양상은 바뀌기 마련. 실로 무가치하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의 승리를 쫓는 건 금지지만 그걸 받는 건 명예다.
와, 무빙이 바루스 유저도 무빙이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제 레벨 계산이 너무 딱딱 맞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계를 알고 덤빌 것이지. 의심 없는 가치는 거짓이다.
걸려? 오케이.
부인할 수 없는 진실.
No. He's good.
현실과 환상, 검의 양날과 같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용의 축복을 받은 자에게 대적해 결말은 하나다.
감히 top 바루스를 해? 아, 근데 이러다가 야스오 밴하면 나 진짜 주옥되는데. 요네로는 진짜 개같이 하루 종일 쳐맞고 징징거리고 울다가 썰어칠 것 같은데.
모든 존재는 가능성에 대한 약속에 기인하지.
바루스 카운터 뭐 있냐, 야스오 말고. 없지 않나, top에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궁까지 뺐으면 베스트였는데 궁을 안 쓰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
궁금하네.
죽음은 내 운명이 아니었다. 난 다른 길을 택했지. 진실이 내 무기다!
전장의 지배자.
됐?
용의 영광으로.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위에 새겨져 있지.
아니 근데 정글러들 이거 pzzzang yasuo top으로 적으로 만나면 그냥 재앙인데? top 주도권 때문에 유충 일단 무조건 줘야 돼. top은 얼씬도 하면 안 돼.
유형 그리고 무형 둘 다 나의 무기다.
정시.
꿈이 없는 진실은 잔인할 뿐이요 환상일 뿐이다.
저짓 할 줄 알았어. 그러면 너네 정글만 고통받는 거야. 난 이거 블루 그냥 압박할 거거든. 자연스럽게 도움콜이 오면서 <laughs> 아니 라인을 먹으러 가지. 아, 일로 와 이 자식아.
날 상대하려던 어리석군.
너네 정글 지금 너 때문에 화났어 임마. 왜?
내가 선택된 이유는 결코 잊지 않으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난 홀로 떠돌지만 다른 이들을
안 비춰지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해 싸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이게 안 맞아? 죽어.
검을 휘두를 때마다 바뀌기 마련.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명분 없는 전쟁은 학살에 불과해. 불굴의 의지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유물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앞라인 든든한데요? 어 예? 어 예?
적을
했습니다 이거.
생중입니다.
사이온 없으면 뭐 앞라인이 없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뭐야 저거 타지네? 개웃기네. GG.
소환사분의 게임을.
아니 뭐야 상대방 예? 두두 형님인데? 이거 상대방 줘야겠다 이거. 아니 근데 저는 이제 무관합니다. 저는 챔피언한테만 한 소리고요. 플레이어 선수한테는 뭐 한 소리 아닙니다. 오해 말아주세요. 저는 바루스라는 챔피언을 욕한 거지 사실 욕도 안 했습니다. 챔피언을 욕할 수 있잖아. 우리 유미 챔피언 싫어 안 싫어? 싫지? 그런 거야.
순수한 이들의 존재에 대해 까맣게 잊고 있었어. 슬픔이 사라진다면 아자카나 역시 평온하겠지.
아 씨. 아 에반데?
몸통 아자카나군.
아, 이 형님 근데 견제를 1렙 때 너무 빡으로 해주시네.
해주겠어. 사람 하나만 가지고 것은 순식간이지. 잘 알고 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죽음을 맞이할 거다.
아 이걸 그냥 옆으로 가? 아 이거 와드 뭐 이상하게 박은 게 너무 크다.
내가 도사리고 있는 너.
가끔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그들과 싸워야 한다. 수없이 많은 가면이 주어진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말을 들었어야지.
나르가 엄청 소극적이라 이게 내가 너무 생각이 많은 사람이라 보여.
친절은
뭐야 이거? 이 형이 갑자기 화나셨는데?
운명도
아, 이거 두 대야? 까비.
사냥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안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어시가 안 들어왔네?
좋은 법.
이거 어시 이런 걸 먹어야지 좀 퀘스트 이런 거 빨리 달성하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들 진격으로 도망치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안 잡히네. 아유, 궁을 쓰고 싶긴 했는데 노틸 한 명한테 쓰긴 애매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할 수 있나? 어! 아, 이 판 근데 요네 value가 너무 좋은데? 이 판 야스오 했으면 못 이겼겠다.
또 하나의 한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야. 요네 형 좀 잘한다. 이제 알았어? 어, 씨! GG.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